녹지마빙수 환경동화 사파리 투어를 가요. 꼬마 빙산 빙수는 잔뜩 신이 났어요. 오로라와 사파리 투어를 가게 되었거든요. 사실 빙수는 초원에 올 때까지만 해도 사파리 투어가 무엇인지 몰랐어요. 빙수는
사파리라는 나라는 어디에 있지?
라고 생각했죠.
어? 아, 재밌겠다.
하지만 사파리 투어가 시작되자 빙수는 금세 시큰둥해졌어요. 자동차를 타고 풀만 잔뜩 있는 곳을 달리고 또 달렸거든요. 여기를 봐도 풀, 저기를 봐도 풀이었죠.
흐잉, 지루해. 와! <laughs>
그때였어요. 창문 밖으로 줄무늬 얼룩말이 보이는 게 아니겠어요?
와, 빠르다.
빙수는 깜짝 놀랐어요. 얼룩말이 달리는 건 처음 봤거든요.
우와!
얼룩말의 뒤를 이어 빙수의 눈에 들어온 것은 뿔이 멋진 가젤이었어요. 멋진 뿔을 뽐내며 풀을 뜯어먹고 있었죠. 맛있게 풀을 먹는 가젤을 보자 빙수도 침이 꼴깍꼴깍 넘어갔어요. 그런데 배고픔을 느낄 새도 없이 빙수는 오들오들 떨게 되었어요. 사자 두 마리가 나타났거든요.
저 날카로운 이빨 좀 봐.
사자들은 잔뜩 겁먹은 빙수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넓은 초원을 느릿느릿 걸어 어느새 사라졌죠. 사자가 사라지자 빙수는 하고 큰 숨을 몰아쉬었어요. 꼬르륵 배가 고픈 것도 그제야 알 수 있었죠.
까띠쭈. <laughs> 빙수 배고프구나.
사자도 사라졌으니
샌드위치 먹으며 잠깐 쉴까?
오로라의 말에 빙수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이. <laughs> 잘 먹겠습니다.
넓은 초원을 보며 먹는 샌드위치는 꿀맛이었어요. 지나가는 초식동물도 보고 날아가는 새도 볼 수 있었거든요.
맛있어.
그런데 잠깐 초원을 구경하다 보니 샌드위치 하나가 눈 감추듯 사라졌어요.
어? 이상하다. 내가 언제 다 먹었지?
빙수는 고개를 갸웃거리며 샌드위치를 하나 더 꺼냈어요. 그런데 세상에나 기린이 날름 샌드위치를 한 입 베어무는 게 아니겠어요?
아이.
맛있네.
아, 내 샌드위치야! 내놔!
빙수가 방방 뛰었어요. 하지만 빙수가 아무리 폴짝폴짝 뛰어도 기린의 얼굴 가까이에는 손도 닿지 않았죠. 빙수의 비명만 넓은 초원으로 퍼져나갔답니다.
아이, 내 거냐, 내 거냐! <laughs>
동물의 천국, 섬. 꼭꼭꼭. 초원은 주로 풀로 덮인 곳이에요. 비가 부족하고 기온이 높지 않아 나무가 잘 자라지 않는 곳을 말한답니다.
아프리카에 있는 초원에는 많은 동물이 살고 있어요.
초원에는 나무가 많지 않은 것이 특징이에요. 초원에는 풀을 먹는 초식 동물이 살아요. <laughs> 초원에는 초식 동물을 먹이로 삼는 육식 동물도 살죠. 초원에 사는 동물은 무리를 지어 다니기도 해요.